자, 제작 발표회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제 눈앞에 지금 저희 장현성 선배님 계십니다. 뭐야, 감독님 계셨네? <laughs> 감독님 오늘 제작 발표를 위해서 이발하신 저희 김상문 감독님이십니다.
네, 어제 했습니다.
네, 오늘 떨리시나요?
네. <laughs> 아, 오늘 저에게 질문이 없었으면 하는. 네.
아, 네.
<laughs> 수영 화이팅.
네. 아, 참고로 이거는 제 유튜브예요.
네 유튜브?
아, 네, 네.
누가 보시는 거야, 그러면?
저희 뭐 팬분들 그리고 저희 드라마 팬분들도 보실 것 같고 그리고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수영이를 참 좋아합니다. 네, 수영이 참 좋죠. 네.
네.
수영이 최고.
네.
아, 이 옷을 이렇게 좀 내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화이팅. 네.
이렇게 하면, 보이지? 야, 이거 봐야지.
감사합니다, 선배님. 선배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제 유튜브 채널 수토리라는 채널이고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우리 장혁 선배님, 오연재 형사님, 장혁 선배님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너무 멋지신 거 아니에요?
아, 뭐 항상 멋있었죠. <laughs>
<laughs> 아, 오늘은 상처가 없어요.
오늘은 없어요.
상처 없는 얼굴을 뵈니까 또 새롭네요.
음, 음. 그쵸.
기존의 오형사 룩 그대로 이제 블랙에
그쵸. 우리가 항상 겨울에 찍고 있으니까 겨울룩이었다면은 요거는 약간 가을룩?
네. 아, 가을 룩.
가을룩.
가을이 오려면 아직 한 9, 10개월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역시 시대를 앞서가는 배우, 시공간을 초월한 배우 장혁 선배님이십니다.
그쵸. 네, 고맙습니다.
<laughs> 화이팅. 아, 우리 서연 언니 인터뷰를 못했는데. 우리 서연 언니, 아, 입술을 칠하고 계십니다. 베스트 드레서.
드라마가. 그럼요, 그럼요.
네네.
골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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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드.
오늘 너무 예뻐. 골드 골드. 오늘 아주 네, 골드로 맞췄습니다.
저희 골드로 둘이 나름 맞췄습니다.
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오늘 본대로말하라 제작 발표회 현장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대기실이고요. 잠깐 쉬는 시간이 생겼는데 뭘 할까 하다가 뭐 이런 거가 있대요. 요즘에 What's in my bag이라고. <laughs> 내 가방에 무엇이 들어있나? 여러분들 제 가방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가방. 네. 오늘 이렇게 화려한 거에 비해 너무나 <laughs> 단순한 그런 가벼운 가방을 들고 왔어요. 현장은 가벼운 가방이 최고죠. 일단은 뭐예요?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된 떡입니다, 여러분. 이 떡은 참고로 흑임자 떡이고요. 이 떡으로 말할 것 같으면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명절날 이렇게 선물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지퍼백에 담아서 냉동고에 넣어놓고 아침마다 하나씩 꺼내서 <laughs> 현장에 갑니다. 그리고 자, 에어팟이고요. 이거 저 에어팟, 네, 제 이름 SY라고 이렇게 정말 작게 써져 있어요. 보이실까요? 이렇게. 네. 이거 에어팟 아직 제가 케이스를 못 씌웠어요. 케이스는 조만간 구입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 팬분들이 선물해주신 저의 소중한 에어팟입니다. 그리고 마스크. 자, 요즘 중요하죠. 마스크 중요합니다. 마스크 써야 되고요. 마스크를 꼭 여러분들 쓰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본대로 말하라의 대본! 여러분, 대본이 지금 3, 4, 5, 6부인데 거의 다 찍었어요. 3, 4, 5, 6부. 와, 정말 재밌습니다. 1, 2부를 보신 분들 너무나 큰 재미를 느끼셨겠지만 저희 3, 4, 5, 6은 더 재밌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제가 되게 오래 쓴 지갑입니다. 이 지갑. 제가 노란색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거 가죽으로 된 노란색 지갑이고요. 이 지갑을 처음 보자마자 한눈에 반해서 구입을 하게 되었고요. 얼마 전에 이제 제가 파리를 다녀와서 이제 유로가 있습니다. 유로가 있고요. 마트 멤버십 카드 있고요. 신용카드 있고요. 좀 비슷해요. 립밤! 립밤입니다, 여러분. 너무 귀엽죠? 푸! 푸 립밤. 이것도 팬분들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약간 푸 립밤이어서 그런지 꿀 냄새가 나요. 꿀 향이 엄청 있고 굉장히 보습이 잘 되는 제 파우치인데요. 이 파우치는 일단 비타민, 그리고 제가 이제 지방 촬영이 잦다 보니까 지방에서 촬영하고 자기 전에 감기 기운이 있다 했을 때 먹어야 할 감기약. 그리고 제 인생 팩트죠. 짜잔! 네, 제가 쓰는 팩트인데요. 이 팩트 진짜 좋아요. 저는 이렇게 에센스가 함유된 팩트를 처음 써보는데 보습도 잘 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수정 메이크업 할 때도 쓰고요. 평소에도 그냥 이렇게 쓱쓱 발라서 써줍니다. 제 팩트 있고요. 그리고 핸드크림, 립브러쉬. 이제 립스틱으로 이제 바르기가 좀 그럴 때 립브러쉬 써서 좀 섬세한 표현을 할 때 립브러쉬는 정말 필요한 도구입니다. 뷰러? 뷰러는 근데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요즘에. 눈썹을 올릴 일이 잘 없어요. 그리고 뷰러하면 꼭 하나씩 빠지는 속눈썹들이 너무 아까워요. 정도면 됐나요? 펜 있고 또 뭐 있니? <laughs> 이거 뭐냐면 서연 언니 조카가 저라고 그렸어요. 그래서 저희 아는 형님 녹화할 때 와서 선물로 주고 갔어요. 너무 귀여워서 이거를 손수 그려서 저에게 선물해줬습니다. 고마워. 수영이 가방 탈탈 털이 끝. 본대로말하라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laughs> 10만이 넘는 유튜버분들의 언박싱 영상을 보면서 나도 언젠가 찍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날이 왔네요. 이 두근두근거리는 이 블랙 박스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실버 버튼 다음은 뭔가요? 골드! 100만? 제 구독자분들이 주변에 소문만 조금 열심히 내주셔도 가능할 텐데 좀 힘내주시길 바라면서 짜잔! 유튜브에서 이렇게 친필 사인. <laughs> 자, You've just done something that very few YouTube creators accomplish. You had an 100,000 people subscribe to your channel. Thank you very much. Oh, I'm very flattered. Thank you. 이 말 뜻은 저를 이렇게 구독해주신 분들이 저의 채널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영감을 받고 또 굉장히 도전의식이 생기고 굉장히 흥미를 느끼고 즐거움을 느꼈다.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한다라는 이런 메시지입니다. 나머지는 제가 사전을 찾아가며 열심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짜잔! 보이십니까? 더수토리. YouTube is my best friend! <laughs> 그 유명한 수상소감 있죠? 티파니 영이.
YouTube is my best friend. Is YouTube your best friend?
그래서 제가 가장 아끼는 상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빨간색 유튜브 버튼이 이렇게 있는 상인데 소녀시대가 받은 상들이 이제 다 대상을 받으면 이제 트로피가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 유튜브 상은 이렇게 8명 전부 다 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집 장식장에 있는데 그 옆에다가 이 아이를 함께 두고 골드 버튼을 받으면 이제 유튜브 컬렉션으로 <laughs> 완성을 해서 집에 전시하는 걸 목표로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100만 명을 향해. 장식해서 인증샷 남길게요. 감사합니다.